저는 지금 충북 혁신도시로 가고 있습니다. 혁신도시의 가장 메인 거리, 번화한 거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혁신도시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굉장히 붐비는 높은 건물들이 많이 보입니다. 혁신도시에는 이렇게 아파트촌도 굉장히 많이 즐비해 있고요. 웬만한 진짜 음성군의 인프라 중에서는 가장 많은 어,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곳이 아닌가 합니다. 유일하게 음성군에서 좀 주차 문제를 <laughs> 걱정을 해야 되는, 특히 밤에 나오면 술집 앞에 이렇게 주차들이 꽉꽉 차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음성군의 충북 혁신도시입니다. 익숙한 거리네요. 어, 저녁에 약속 있고 뭐 한 잔 하러 나와라 하면은 이제 나오는 곳이 혁신도시죠. 데이트하기 좋고 불금, 불토 즐기기 좋은 그런 동네입니다. 야, 그러다 보니 주차가 빡셀 수밖에요. 안녕하세요. 이여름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 충북 혁신도시 음성군 맹동면에 있는 충북 혁신도시에 나와봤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거리 초입인데요. 우리 동네의 가장 핫한, 시끄러운, 복잡한 도시 메인 거리를 한번 여러분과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걸음마는 음성군 맹동면 충북 혁신도시입니다. 사실 이렇게 쭉 걸어보시면 이 동네가 어느 도시의 번화가인지 잘 모르실 정도로 웬만한 인프라들이 다 갖추어져 있고 웬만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인기 있는 브랜드들이 다 집합되어 있는 곳입니다. 음성군에서 영화 보러 가고 싶다 그러면 설성 시네마도 물론 있지만 혁신도시에 오시면 씨지브이가 있습니다. 씨지브이에서 영화 보고 데이트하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모든 데이트 코스가 원큐에 다 가능한 여기는 충북 음성 혁신도시입니다. 여기 음성군 혁신도시가 음성 혁신도시가 아니라 충북 혁신도시라고 하는데요. 바로 옆에 진천과 맞닿아 있어서 음성군 맹동면과 진천 두촌리와 이렇게 맞닿아 있어서 비교적 큰 혁신도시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얼마 전에 또 수능 끝나고 음성군의 청소년들이 마구 몰려온 것이 바로 또 혁신도시가 되겠습니다. 또한 혁신도시의 장점이라면 수요 응답형 버스 셔클이 운영을 하고 있어서 좀 늦게까지 <laughs> 술 마셔도 버스 타고 집에 돌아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키즈카페, 뭐 학원, 뭐 체육시설, 여타 도시들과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별반 다르지 않아서 음성군의 매력이라 하면 정말 시골과 도시가 좀 공존해 있는, 여기는 골목 뒤쪽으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 메인 거리에서 벗어나 이제 뒤쪽 골목에는 이렇게 밤문화를 즐길 수 있는 거리들이. 저도 음성군에서 특히 어, 뷰티 관련은 맹동면에 와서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뭐 머리하거나 왁싱하거나 피부 관리 받거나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맹동면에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육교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리 동네 혁신도시 이런 느낌. 아, 혁신도시라 하면 십 년 전과 비교해서 정말 많은 변화가 있는 도시라고 합니다. 저는 음성군 온 지 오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십 년 후에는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가장 기대가 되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음성군 충북혁신도시 걸음마 여기까지 끝! 어, 내 차 어딨더라?